탤러하시 플로리다에 있는 Florida State University의 교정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오던 길에 여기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우리 교민 한 분을 만났어요. 그분이 이제 저는 만나게 된 동기는 그 뭡니까, 그 오뚜기 진라면인가요? 되게 매워요. 하여튼 그걸 또 뭣도 모르고 올 때 한 박스를 사놨다가 그거를 라면을 두 개를 끓여서 스프를 한 개를 넣는데도 매워서 못 먹겠어요. 아우, 그러니까 아유, 그래서 이제 짜장이 좀 없을까 좀 싶어가지고 짜장을 구하려고 이제 가봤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근처에 있는 뉴 서울 마켓에 이제 아시안 마켓에 한번 찾아가 봤어요. 근데 이거 내가 잘못 왔나 싶을 정도로 그 건물이 좀 허름하고 간판도 제가 눈이 좋아서 눈이 보배락을 찾았지 휙 지나갈 뻔했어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가게도 아주 무척 협소해요. 협소하고 밖에도 이렇게 그 창문에만 그냥 오픈이라고 사인판이 있고 그래서 아니 이게 도대체 주인 양반이 와 계시는 건가, 아니 물건을 장사를 하는 건가 해서 이제 긴가민가 하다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예상대로 가게는 또 작은데 진열품이 절반이 없어요. 절반이 없어가지고 아, 어떡합니까? 제가 찾으려는 또 짜장이 없어. 그래서 이제 마음도 아프고 그래서 아이씨, 우리 저 집사람 그냥 쿠키나 하나 사다 주자 해가지고 하나 이제 사가지고 나오는데, 제가 이 모자에 쓰고 다니는 게 보세요. 한국이라고 해서 하니까 미국 사람들은 몰라봐. 근데 한국 사람들은 다 한국을 알아보지. <laughs> 여기 교민이든 누구든 다 알아봅니다. 저 사람 한국에서 왔구나. 저는 이제 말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한국에서 왔습니다. 그냥 그래 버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얘기가 나가지고 했더니 이제 가게를 정리하신다고 그래. 그래서 보니까 여기 어떻게 오셨냐고 그래서 제가 그 오레곤에 그 카드를 쓰거든요. EBT라고 하는 이제 카드를 쓰고 있는데 그걸 보더니 이제 처음 봤다고 그러시길래, 아, 제가 멀리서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떤 일이냐 해서 여차저차 이렇게 이제 말이 이제 얘기가 됐어요. 아, 그래서 와서 봤더니 제 차를 좀 구경을 좀 시켜주고 잠시 얘기를 했더니 제가 올 때 뵙기에는 한 50대 같고 머리에 그 이렇게 흰머리도 저보다 훨씬 많이 나셨어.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봤더니, 아, 가게가 어렵고 또 저처럼 이렇게 다니고 싶어 하시긴 하시는 것 같은데, 말씀 가운데 제가 이렇게 다니고 싶어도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중이라 꼼짝달싹을 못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빚이 많으시대요. 빚이 많으시고 그 빚 때문에 아마 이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으신 것 같아. 제가 잠시 또 이제 마음이 아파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는 시는 가운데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저한테 깍두기 한 통 그리고 김치 한 통을 본인이 직접 담으셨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김치 두 통을 또 껴안아 주시길래 받아갖고 왔습니다. 참 염치가 좋죠. 먹는 거라 그러면 환장하죠. 배고픈데 어떡해. <laughs> 그래서 얘기를 나누시는 가운데 아직도 여러 가지 제가 잘은 모르겠어요. 얼핏 말씀을 하시는데 그 가게 문제로 인해 가지고 옴짝달싹 못하게 이제 재정적으로 잡혀 계시는 것 같아. 눈치가. 그래서 저도 예전에 연간 그래도 1990년대 초에 연 한 65억에서 한 80억 정도 해외 수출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뭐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오고 기관 뭐 기술 보증 같은 데서도 들어오고 뭐 그래서 이제 공적 자금도 좀 있고 사적 자금도 좀 있고 그래서 이제 회사를 꾸려나가는 가운데 그거를 정리를 했으니까 지금 저도 이러고 다닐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 사업을 하면서 크든 작든 난마와 같이 얽혀져 있는 그 뭡니까? 돈줄들, 뭐 뿌리같이 그냥 막 엉켜 있죠. 그런 데에서 참 저도 당시에 인생의 가장 힘들 때였었어요. 그 난마와 같이 얽혀져 있는 거를 마디마디를 다 풀어내고 자유롭게 이렇게 지금 돌아다닐 수 있었던 것들에 대한 그 연민, 마음 아픔, 공감, 이런 것들을 생각이 나서 저는 아니지만 지금도 생각을 해도 마음이 아파요. 그 양반은 지금 그런 과정 중에 있는 것이죠. 저는 좀 벗어났고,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어려울 때 저한테 그 뭐라 그럴까요? 좌절과 실망 가운데에서도 한 줄기 빛을 줬던 그런 게 있어요. 주변에서 이렇게 뭐 약간의 경제적인 도움도 줘서 기도하고, 또 정치적으로 또 이렇게 또 편의를 좀 봐주시는 일들도 있고 했지만은, 그것보다도 가장 지금까지 위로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뭐냐? 혹시 뭐 성경을 좀 들어보셨던 분은 창세기에서 몇 장 지나가면 신명기라는 게 있어요. 신명기. 신이라고 것은 이제 신이죠. God. 명할 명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명령을 내려서 쓴 기록책, 신명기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영어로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So do not fear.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무서워 말라. For I'm with you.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라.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얼마 안 되는 데 있기 때문에 평상시 여러 번 읽었죠. 근데 그런 것들이 가슴에 비수와 같이 꽂혀서 저를 아마 그 당시 이제 회사를 하다가 정리를 하고 하는데, 정리하는데도 한 2년 걸렸어요. 그리고 이제 은퇴를 하고, 다 정리하고 은퇴를 하고, 지금은 이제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 세상 구경하려고 이렇게 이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만은, 그분도 존함도 모르고 어려운 가운데 지금 계신 그 사장님이, 이 뉴서울 식품점의 사장님이 이 남의 일 같지 않게 잠시 사진도 찍고 또 황망한 가운데 목걸이까지 또 챙겨주셔서 감사한 마음이 아니라, 혹시 제가 합니까? 제가 겪었던 일들이 또 그분에게도 용기가 되기를 바라는 심정에서 저 쓸데없는 제 또 과거 얘기까지 또 끄집어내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혹시나 지금은 저 구독자가 200명 근처죠. 그 중에서도 저를 또 챙겨주시는 폴 선생님도 계시고, 에드워드 선생님도 계시고, 또 한국에서 꼭 오면은 아예 집을 내주겠다 하시는 우리 한 선생님도 계시고, 오늘도 잠시 만났지만은 뉴서울 식품의 사장님도 계시고 하지만은 서로 누구든지 올라갈 때가 있고, 그리고 인생은 내려갈 때가 있을 때, 내려갈 때 꼭 필요한 것이 용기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을 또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힘들었던 그 2년간의 회사 청산 기간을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은, 이 말씀이 생각이 나서 혹시 또 이렇게 청취하시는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다 여러분들 각자 각자 좋을 때가 있고 어려울 때가 있을 겁니다. 또 특별히 또 믿음을 서로 믿어야 될 처지에 또 배신당한 일들도 있을 것 같고, 돈으로 얽혀서 많은 또 인맥들이 끊어지기도 할 때도 있을 것도 같고, 또 자신의 또 부주의함으로 곤란한 경우도 있으시고 많이 그래요. 그래도 이제 삶이 이제 어느 정도 연걸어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그 모든 그 어려움들이 아마 다 추억거리로, 또 이제 새로운 역경이 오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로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이 저한테는 이 어려운 길바닥 위에서 살아가고 있지만은, 항상 마음을 이제 지켜주는 이제 그런 경구죠. 명언이기도 하고 저에게는 또 성경 구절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또 특별히 지금 힘든 가운데 있는 뉴서울 사장님에게도 혹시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어차피 이 영상을 만들어서 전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냥 공개하기로 했어요. 혹시 또 인근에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또 너무 많이 꺼냈다고 탓하지 마시고 가셔서 격려해 주시고, 힘든 일들 잘 견뎌내서 두 내외께서 다 잘 이 난관을 이겨나가길 바랍니다. 다 별거 아니에요. 지나고 나면 그냥 우리가 두려울 뿐이죠. 미래를 모르고 또 그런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So do not fear. 고로 걱정하지 마라. For I'm with you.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하는 말씀을 우리 사장님도 교회 나가시지 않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손을 흔들면서 할렐루야를 흔들어 주셨어요. 저도 가나안 신자입니다. 교회 안 나가는 신자예요. 교회 참 엄청 많이 다니다가 안 나갑니다. 하지만 가끔 이렇게 따뜻한 영혼을 갖고 계신 분들을 만나면은 갑자기 또 이렇게 삶의 기쁨과 희열을 느껴요. 아직도 세상은 만나고 싶은 분들이 많고 사귀고 싶은 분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도 각자 가운데서 혹시 힘든 처지 가운데 있다 하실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지금 자급자족하고 편한 데 있다 하시더라도 너무 몰입되지 마십시오. 삶이라는 것은 기복이 있어야 또 재밌는 거고, 내려가서 또 올라갈 때가 또 기쁨이 있습니다. <laughs> 항상 운전을 할 때도 내리막길 조심해야 되지 않습니까? 올라가는 것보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도 삶을 시작을 했으니까 남는 삶들이 잘 정리가 되고 멋진 인생의 마지막 챕터. 그죠? 지금 우리가 제 생각 같아서 인생의 10장 중에서 9장이나 10장 이제 마지막 이제 저의 그 스토리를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같이 함께 하시는 우리 여러 구독자분들도 삶의 궤적을 잘 갖고 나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만 떠들고 또 들어갑니다. 저는 또 여기서 해서 저쪽에 템파 플로리다로 해서 계속 남진의 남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중간중간에 또 뵈어요. 안녕히 계세요.